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정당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예전부터 답답했던 게 한 가지가 있죠. 도대체 이 정당은 자유우파의 가치를 표방한다라고 하는데 어떤 면에서 자유우파적인지 잘 모르겠다라는 겁니다. 사상적인 기반도 굉장히 약하고, 그리고 또 나아가서 전략적으로 정치를 뭔가 한다든지 뭐 이런 모습 같은 경우도 별로 없다 보니까 힘도 없어 보이고, 뭐 사상이라도 똑바로 돼 있으면 모르겠는데 힘도 없다 보니까 뭐하러 도대체 이런 게 뭐 필요한가 뭐 이런 생각까지 들지 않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두 가지 요소에 대해 가지고 처음으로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야, 드디어 드디어 진짜 보수파의 가치를 법치를 바탕으로 해서 바로 세우고, 그리고 또 나아가서 민주당, 저 약사빠른 민주당을 상대로 이렇게나 기습할 수 있는 사람이 만들어졌다, 태어났다 라고 본 사람이 제가 보기에는 한동훈 전 위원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 기가 막힐 노릇이죠. 이런 한 전 위원장에 대해 가지고 무슨 뭐 극우나 뭐 이런 어떤 좀 희한한 쓰레기 같은 유튜버들이 좌파다, 한동훈을 좌파다라고 몰고 있는 것도 코미디고, 그리고 그 얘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중진 의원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방송에까지 나와가지고, 뭐 이철규 아니겠습니까? 이철규가 방송에 나와가지고 한동훈 좌파설이다, 강남 좌파다 뭐다 이런 지금 얘기나 하고 앉아 있으니까 정말 진짜 이 인간들이 뭐 하는 인간들인지 모르겠습니다. 처음으로, 글자 그대로 처음으로 국민의힘에 대해서 진지하게 그리고 진심 어리게 지지할 수 있는 이 순간, 그리고 또 처음으로 국민의힘이 다시 한번 정권을 우리가 가져와가지고 정말 국회 다수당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이 순간인데, 그거를 자기 배지 하나 지켜보겠다고, 권력에 아부하면서 배지 하나 지켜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진짜 늙디 늙은, 이 뭐 정신적으로 늙었다라는 거죠. 늙디 늙은 그 인간들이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정말 진짜 기가 막힐 뿐입니다. 오늘 제가 다뤄보고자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인데요. 전당대회가 다가오다 보니까 뭐 나경원 전 의원 같은 경우는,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는 그래도 막 한동훈 전 위원장에 대해 가지고 막 이 정도까지 공격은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뭐 정치적으로 할 수 있는 얘기, 견제할 수 있는 부분, 뭐 견제해야 또 되니까 그런 부분들 선에서 선을 잘 지키고 있는 것 같은데, 정말 놀랍게도 원희룡 전 장관은 그 선조차 지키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원희룡 전 장관에 대해서 기대를 많이 했죠. 처음에 이제 총선 끝나고 난 다음에 친윤 쪽에서 한동훈을 그렇게 못 살게 굴 때 처음으로 원 전 장관이 가가지고 만나고 하면서 그때까지만 해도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응원했습니까? 근데 알고 보니까 뚜껑을 열어보니까 이 사람도 어떤 사람이었어요? 그냥 조정훈에 불과한 사람이었습니다. 자기의 소신, 국민을 바라보겠다라고 하는 신념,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어쨌거나 저쨌거나 지금의 대통령은 윤석열이니까 윤석열 줄을 잘 서가지고 내가 당권을 가져와 보겠다, 뭔가 내가 콩고물이라도 떨어지는 거를 먹어보겠다 라고 하는 그 모습이 조정훈과 원희룡 두 사람의 공통사항입니다.
참으로 그래서 지금 원 전 장관이 본격적으로 한동훈을 견제하고 있는 메시지를 듣고 있으면 저는 좀 추악하고 역겹다라고 하는 생각까지도 드는데요. 두 사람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지난번 총선에서 얼마나 한 전 위원장이 유세 현장까지 가가지고 열심히 응원하고 그때까지만 해도 얼마나 한 전 위원장에 대해 가지고 부푼 기대를 꿈꾸면서 야, 내가 진짜 한동훈의 응원만 받으면 당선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던 인간들이 지금 어떤 모양과 어떤 꼬락서니인지 한번 좀 봐야 되겠습니다. 저희 그 사진 한 가지 좀 띄워주시면은요. 이번에 원 전 장관이 김현정의 뉴스쇼에 가가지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깜짝 놀랐는데요. 한동훈에 대해서 뭐라고 합니까? 수사만 하고 법의 잣대로 말싸움만 하던 수사검사가 갑자기 당대표로 해서 대선에 직행하겠다라고 하는데 우리 국민이 더 지혜롭고 경험이 많다. 이게 이제 뭡니까? 나경원 의원 측에서는 한동훈에 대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공격하지는 않잖아요. 이거 진짜 완전히 민주당의 개딸들이 공격하는 방식 아닙니까? 이재명이나 그 뭐 정청래나 아니면 뭐 장경태나 이런 인간들이 공격하는 수준이잖아요. 아니 그 인간들보다 더 하는 것 같은데요. 원 전 장관이 뭐라고 지금 얘기하는 겁니까? 수사만 하고 법의 잣대로 말싸움만 하던 수사검사. 이게 지금 국민의힘의 당대표, 그래도 같은 후보 위치에 있는 사람한테 할 소리입니까? 강남 좌파라고 얘기하는 거나 지금 뭐가 다른 거겠어요? 한동훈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법의 잣대를 가지고 말싸움만 했던 그런 수사검사에 불과한 사람이다. 이재명이 한동훈에 대해서도 이렇게 얘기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렇게나 총선 기간 내내 한동훈한테 바지가랑이 붙잡고 한동훈이랑 친한 척하면서 유세 현장에 한 번이라도 더 나오기를 바랐던 인간이 이제 와가지고 한동훈한테 뭐라고 하는 거예요? 수사만 하고 법의 잣대로 말싸움하던 수사검사래요. 그 왜 도대체 유세 현장에 불렀습니까? 왜 도대체 한동훈한테 그렇게 어깨동무하면서 응원해주기를 바랐던 겁니까? 진짜 인간이 이렇게 참 진짜 간사할 수가 있나 싶어요. 그리고 또 드는 질문이 그거죠. 지금 원 전 장관이 또 마찬가지로 바지가랑이 붙잡고 있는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 아닙니까? 근데 자기가 했던 이 얘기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은 뭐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수사만 하고 수사검사가 어떻게 당대표를 할 수 있냐라고 한다면 거꾸로 수사만 하고 수사를 잘했던 윤석열 대통령은 어떻게 대통령이 될 수 있고 어떻게 그 대통령의 바지가랑이를 원희룡에 붙잡고 있냐라고 하는 질문이 들지 않습니까? 그거에 대해 가지고 원희룡이 뭐라고 답변하냐, 이렇게 답변합니다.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은요. 놀라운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거는 국민이 불러내고 하늘이 만들었고 조국과 추미애가 만들어준 거다. 우리 국민의힘이 부족해서 탄핵의 상처를 극복을 못했기 때문에 우리 윤 대통령을 모셔온 것이다. 원 전 장관은 부끄럽지 않습니까? 본인 스스로 이런 얘기하고 있으면서 권력에 아부하면서 얼마나 자기가 지금 저질로 떨어졌는지, 얼마나 진짜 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 본인 스스로 부끄럽지 않으세요? 공부를 그렇게나 잘했다라고 하는 양반이 이런 얘기를 하면서 부끄럽지 않으세요? 자기가 하는 얘기가 논리적으로 하나도 안 맞는 거 아닙니까? 한동훈에 대해서는 수사검사인데 어떻게 당대표가 될 수 있냐라는 식으로 뭐 말싸움만 했던 사람이라고 몰아붙이고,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는 똑같은 수사검사였는데 다르대요. 왜? 국민이 불러냈고 하늘이 만들었대. 이거 뭐 천공입니까?
에? 천국 만나세요. 우리 원 전 장관 같은 경우는 뭔 놈의 하늘이 만들었다 이딴 소리를 하면서 말도 안 되는 거를 지금 비호를 하는 겁니까? 비판하겠다라면 둘 다 비판을 하든지 아니면 둘 다 칭찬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 것이지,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걸 설명하려고 하다 보니까 하늘이 불렀다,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소리냐고요. 천공이 할 법한 얘기를 지금 하는 거 아닙니까? 국민이 불러냈다라고 하는데, 그럼 똑같은 논리에 따라 가지고 한동훈 전 위원장 같은 경우는 지금 국민의힘 당원들한테 물어봤을 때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원 전 장관이 그렇게 윤석열 대통령의 바짓가랑이 붙잡고 윤석열 대통령 뒤에다가 병풍으로 세워가지고 친윤들까지 앞세워가지고 그렇게 별 진짜 저질스러운 짓거리를 다 했다라고 할지라도 한동훈 위원장의 지금 지지율이 60%가 넘습니다. 그러면 지금 한 전 위원장을 지지하고 있는 60%가 넘는 당원들은 뭔데요? 당원들이 지금 한동훈 위원장 불러낸 거 아닙니까? 같은 얘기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탄핵의 상처를 극복을 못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을 모셔온 것이다라고 얘기하셨는데 한동훈 위원장도 똑같은 거 아닙니까? 국민의힘의 의원들이 너무나 못했기 때문에, 친윤이 됐거나 원희룡이 됐거나 이런 사람들이 너무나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국민들이 원해가지고 비대위원장으로 모셔왔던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렇게 모셔왔을 때 원희룡 또한 마찬가지로 박수치고, 아, 한동훈이 있어야 된다, 한동훈이 있어야지 내가 당선될 수 있다라 그래서 그 지금 선거 유세까지 불러가지고 같이 유세를 했던 거 아닙니까? 그래놓고서는 이제 와서 뭐라고요? 한동훈은 수사검사에 말싸움밖에 못한다? 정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이런 모습을 보입니까? 계속해가지고 또 다음 사진 보여주시겠습니까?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당대표 나오려면은 최소한 그동안 당정 또는 대통령실과의 갈등에 대해 해소하고 나오든지 해소하는 노력이라도 하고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도 하는 얘기가 부하 내지는 자기를 추종하는 팬들의 관계에서만 인생을 살아온 분 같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지금 어떤 거예요? 완전히 그냥 개딸들이 한동훈 공격하는 그 수준밖에 안 되는 겁니다. 한 전 위원장이 대통령의 관계를 해소를 안 하기 위해서, 갈등을 해소를 안 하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까? 그리고 이런 얘기하는 본인 스스로가 부끄러운 줄 아셔야 되는 거예요. 도대체 원희룡의 철학은 무엇이고 어떤 식으로 민주당의 공세에 대해서 맞설 것인지 그거에 대한 논의를 하나도 지가 하지 못하고 한동훈 좌파다, 한동훈은 말싸움밖에 못하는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그 본인의 모습에 대해 가지고 부끄러운 줄 아시기 바랍니다. 대통령과의 친분이 있으면 당대표가 되는 겁니까? 원희룡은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인데요? 대통령의 무슨 아바타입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뭐 제일 처음에 자기가 당대표를 하겠다고 나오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이 얘기밖에 없잖아요. 하다다가 이제는 하늘이 내린 분이다 이런 얘기 나오고 앉아있고, 윤비어 청가도 이런 윤비어 청가가 없습니다. 다음 사진도 보여주시겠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저는 윤석열 정부를 만든 창윤이다. 뭐 만들다라고 하는 뜻으로 창을 쓴 것 같아요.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과의 친분을 20년 이상 부하로서 맺어와 친소관계 때문에 법무부 장관이 되고 비대위원장이 된 것은 한 전 위원장이다.
저는 이 얘기 듣고 원 전 장관의 진짜 추악한 모습에 대해서 다 알게 됐습니다. 이 실체가 너무나 진짜 저질스럽고 너무나 진짜 역겨움을 느낄 정도로 냄새가 날 정도예요. 화면으로도 제가 냄새가 날 정도예요. 비대위원장으로 모셔왔던 게, 한동훈을 비대위원장으로 모셔왔던 것이 윤석열 대통령의 친소관계 때문에 국민들이 그렇게 한동훈을 비대위원장으로 모신 겁니까? 법무부 장관이 되고 법무부 장관으로서 역할을 해왔던 것도 그냥 단순한 친분관계 때문에 그렇게 한 겁니까? 어떻게 얘기를 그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법무부 장관으로서 한동훈이 보여줬던 모습, 그 모습에 보수우파 국민들은 열광했습니다. 아, 정말 우리가 바랐던 보수의 모습이다. 민주당의 말도 안 되는 개 같은 그런 소리에 대해 가지고 따박따박 법률적으로 잘 반박할 수 있고 급소를 또 찌를 수가 있고, 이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사람한테 정권이 있다라고 한다면 정말로 우리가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보수우파 국민들의 마음을 뭐라고 지금 이렇게 매도하는 거예요? 야, 그런 거 다 없었어. 그냥 한동훈 법무부 장관 되고 비대위원장 됐던 거 윤석열 대통령과의 친분 때문이야. 한동훈이라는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윤석열 대통령 아바타에 불과한 거야. 이거는 도대체 뭐가 다른 얘기냐고요. 저는 정말 전당대회를 겪으면서 이 원희룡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다시금 보게 됐습니다. 조정훈에 대해서도 너무나 충격을 받았는데 이렇게나 저질스럽고 더럽게 놀고 있는 꼬락서니를 보니까 원희룡 같은 사람은 다시는 조정훈과 마찬가지로 이 정치권에서, 보수우파 정치권에선 보지 말아야 될 사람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